여러분! 러브스토리가 시작됩니다. 복시 같은 짓을 해서 전화해도 돼?
빡시.
냅다 팔짱을 이렇게 껴버리는 거야. 우리 이제 만날까? 조금 권태기?
생각보다 잘 안 맞는 것 같고 거의 둘이 개죠.
그만한다 말하면서 관뒀죠.
진짜 결혼해도 괜찮겠다.
바보야.
바보는 나겠지. 보다 보면 우리 결혼 한 줄 알겠다.
아, 복귀하기 싫다.
아, 복귀 시키고 싶다.
여러분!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결혼을 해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먼저 가장 궁금하셨을 것 같은 첫 만남부터 바로 대답을 하겠습니다. 열아홉 분이나 질문을 해주셨는데 셍이가 자꾸 영화 같은 만남 약을 쳐놔가지고 기대를 하셨을 텐데 저희는 자만추 반? 입맞춤 반?
아이, 아, 여러분! 유리만은 무시하고 지금부터 저희의 러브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일단 처음으로 돌아가 저희가 알지 못하던 그 시절로. 저는 지금과 별반 다를 거 없는 인스타 관종으로서 열심히 스토리를 올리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저에게 팔로우를 걸어온 거예요.
안 몰라.
알고 보니까 저의 친구의 친구였던 유리였던 거죠. <laughs> 근데 저한테 이런 일이 자주 있었거든요. 아, 웃기다고, 친해지고 싶다고. 그렇게 저는 뭐 이 자식 뭐야? 이러면서 제 친구한테 응.
진짜 저렇게 말했어요. 이 자식 뭐야 이래서 거기서 저는 약간 반감이 있었거든요. 이 자식?
아무튼 팔로우를 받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받았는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희가 이런 사이가 됐을 줄. 그렇게 항상 제가 스토리를 올리면 유리는 재밌다고 디엠을 보냈고 그냥 펜팔 친구처럼 간간히 연락을 하다가 제가 입대를 하게 됩니다. 근데 갑자기 유리가 편지를 보내온 거예요. 제 친구랑 같이 해가지고. 완전 앙큼하지 않아요?
빡시.
근데 저한테 그때 유리는 잘 알지도 못하고 약간 팬 같은 느낌이었어가지고 그렇게 응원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유리 인스타가 올라온 거예요. 그날 유리가 옷을 빨간색 가디건이랑 신었거든요.
그냥 빨간색 블라우스에 빨간색 플랫 슈즈였어.
근데 제가 딱 본 순간 어? 매력있다? 스타일 좋다? 그 정도로 옷이 엄청 잘 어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는 몰랐는데 그때부터 마음이 좀 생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게 그 날이 지나고 휴가 나갈 때나 외박 나가 스토리 올릴 때마다 디엠 이렇게 보내주고 막 아, 재밌다 재밌다 이러고. 근데 어느 날 망고빙수가 올라온 거예요. 제가 근데 빙수 귀신이라 주접을 떨었죠. 아주 맛있겠다고, 반칙이지 않냐고, 망고빙수 혼자 먹는 거는.
맞아.
그렇게 끝날 거였는데 이상하게 대화가 잘 통하는 느낌? 그래가지고 결국에 그 밤까지 해버린 거예요. 망고빙수 얘기해서 오늘 뭐 어디 갔다 왔냐 얘기하다가 승호스라고 웃긴 새벽스타가 있는데 그분 성대모사까지 제가 한 거예요, 유리한테. 근데 다행이야. 유리가 그때 승호스를 엄청 좋아했어가지고 오히려 좋아, 오히려 개이득이야. 그래서 다음날에도 되고 또 다음날에 되는데 계속 하는데도 저희 둘이 공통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일단 소스를 안 먹는 밥을 좋아하는 거랑 떡볶이 좋아하는 거랑 이게 별거 아닐 수는 있는데 소스를 안 먹는 건 진짜 드물잖아요. 케첩이랑 마요네즈랑 머스타드를 제가 다 안 먹거든요. 그러긴 쉽지가 않은데 유리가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좀 음, 음, 약간 이런? 아, 음, 음, 아니고 음, 이 정도? 근데 거기서 이만큼 씨앗이 피어난 것이지. 그래서 연락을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만날 약속까지 잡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유리가 또 폭시 같은 짓을 했어요. 폭시. <laughs> 전화해도 돼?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동기들한테 막 너 어떡하냐 제 정신적 지주 동희 오빠한테 전화를 걸었죠. 그 오빠 목소리인데 또 마침 유리한테 전화가 왔어요. 받았는데 처음 목소리를 듣는데 엄청 귀엽고 딱 유리 같은 목소리인 거예요. 막 방충 이렇게 긁으면서 떨리는 첫 통화가 끝나고 새벽 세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근데 막 그치.
진짜로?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군인일 때 연애를 하면 상대방한테도 예의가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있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죠. 그렇게 계속 연락을 하다가 만나기 전날이 된 거예요. 우리가 꽃을 좋아한다길래 꽃다발도 하나 포장을 하고 옷을 진짜 한 세 시간 골랐거든요. 진짜 위험한 게 옷을 한 세 시간 동안 입어보면 감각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검은색 티에다가 헤어밴드를 썼어요. 진짜 이상했는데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제 눈에. 그래가지고 누나한테 나 어때? 이러니까 커피 들고 가면서 걔랑 헤어지고 싶으면 그거 입고 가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그건 벗고 깔끔하게 입고 갔답니다. 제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꽃 뒤에 숨기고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앞에 딱 누가 보이는 거예요.
저는
딱 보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만나가지고 어머 엄청 어색하게 양꼬치를 어찌저찌 잘 먹고 첫 영화로 노팅힐을 보러 갔는데 졸았어요.
Oh my god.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 혼자 누가 봐도 졸린 눈으로 보길래.
영화가 끝나고 딱 걸어가기로 했어요. 집까지 사십 분이나 걸린다는 거야. 헉 이랬는데 엥? 한 발자국 걸어서 얘기 좀 했을 뿐인데 집에 도착한 거예요. 거기서도 제 마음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유리 집에 데려다주고 엽서로 받은 게 있거든요. 그거에다가 편지를 써주기로 해가지고 그냥 편지를 적고 미리 폰케이스도 사줬어요.
귀엽다.
다음날에 제가 복귀여가지고 군복을 입고 딱 유리를 만나러 갔는데 유리가 바로 이 옷을 이렇게 입고 있었답니다. 진짜 예뻐가지고 머릿속에서 딱 첫눈에 반한 것 같아요.
리얼리? 첫눈 아니잖아.
진짜로. 둘, 둘 눈에. <laughs> 보드게임 카페 갔다가 밥 먹고 꽃박람회를 보러 갔는데 거기서 또 박스 짓을 하러 간 거야.
박씨.
박스 짓을 한 거야 또. 벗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다 냅다 팔짱을 이렇게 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머릿속으로 온갖 생각이 다 들었어.
아니 그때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껴야겠다 하는데 여기 힘이 빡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행인 게 거기서 유리의 마음도 확인을 했으니까.
마음을 대체 몇 번을 확인해?
아니 나는 좀 그렇다니까. 오늘 아예 고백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제가 미리 생각해온 고백 대사를 생각하면서 벤치로 갔어요. 벤치에 앉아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막상 하려니까 긴장이 너무 되는 거야. 원래 생각했던 대로 손에 잡으면서 우리 이제 만날까? 이렇게 하려 했는데 그게 안 나오고 우리 이제 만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야. 찐따처럼. 이렇게 힐끔 보니까 유리도 막 배시시 웃으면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꼭 안아주고 밑으로 달려왔어. 진짜 복귀 내내 귀가 진짜 시뻘개져가지고
팽이가 이 플랫폼 아래로 내려가는 뒷모습이 귀만 이렇게 빨간 거야.
음. 그렇게 부대로 돌아갔고 저희의 첫 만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진짜 길게 말했지만 정말 정말 별거 없죠.
아 미안해요. I'm sorry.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어때요? 영화 같지 않나요?
어때요? 약을 너무 치지 않았나요?
<laughs> 응, 봐줘.
그냥 평범하게 잘 만났습니다. 드디어 다음 질문. 팽이가 느낀 내 첫인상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엄청 시크하고 엄청 차가워 보이는 거예요. 딱 보는데 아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완전 너무 귀여운 코딱지 느낌?
코딱지가 누가 이상해.
그리고 영화 볼 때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유리는?
내가 느낀 셍이 첫인상은 셍이 사진만 봤을 때는 한 키가 백칠십삼, 사처럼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웬 우뚝 솟아있는 거야. <laughs> 엄청 우뚝 솟아있었고 생각보다 머리가 짧았어.
아 진짜 긴장됐어. 아 맞아, 그날 전날에 잘라가지고 잘렸어.
어. 어, 그, 어, <laughs> 누가 봐도 군인 같았고 꽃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거예요. 그냥 엄청 큰 댕댕이 같고 귀여웠어요. 군대 언제쯤 만나셨나요? 셍이님 군대 중간부터 사귀신 건가요?
제가 상병 사, 오군 때 만났는데요. 구 개월 전에 만났어요. 구 개월.
어, 이거는 또 제가 할 말이 있는 게 당시에는 제 친구 중에 군대를 간 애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병장 다음이 전역이잖아요. 그래서 병장 전은 상병이니까 상병은 곧 전역? 이런 <laughs> 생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거짓말이지.
군화, 군신일 때 기억나는 썰 풀어주세요.
제가 취사병으로 전역을 했는데 어이없게 다친 일이 있었는데 싱크대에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다가 애매하게 이렇게 걸쳐놓은 칼이 떨어지면서 여기를 심하게 쌍 하고 잘리는 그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잘못되면은 못 움직일 수도 있다길래 바로 아, <laughs> 입원을 하고 수술까지 한 다음에 유리가 병문안을 왔어요. 얘기를 하는데 조심 좀 하지 그랬냐 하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눈을 딱 보니까 제가 평생 본 눈 중에 진짜 제일 걱정 가득한 눈이었어. 화를 내는데 얘가 화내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나를 걱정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둘이 식당에서 같이 펑펑 울었어요. 남들이 봤으면 죽을 병 걸린 사람인 줄 알았을걸요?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제가 유튜브 같은 거를 하고 싶었는데 근데 그때는 좀 아이였어가지고 군대에 가서 이제 완전 그게 풀려버린 거예요. 아 이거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겠다. 셍이의 사생활로 시작이었답니다.
유튜브 본격적으로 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아, 그분이신가 봐.
뭐야?
잠깐 안 올렸을 때 엄청 기다리셨다고 꿈에도 나왔다고 하신 분 계셔.
어...
왜 다시 하셨죠?
그때 제가 사실 유리랑 조금 권태기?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예 유튜브도 그만한다 말하면서 그냥 말을 해버렸어요, 유리한테. 그래서 일단은 관뒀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유리랑 권태기가 아니라 그냥 영상이 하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 가게 스트레스도 많았고 편집도 노하우가 없으니까 어려운 걸 다 해야 되니까 굳이 해야 되나 싶은 그런 느낌이었어서 약간 관뒀고, 유리가 자취를 시작함으로써 같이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아 이걸 좀 남기고 싶다 해가지고 취미 삼아 하기로 했는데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편집 어플은 어떤 걸로 하시고 어느 분이 하시나요?
음, 네. <laughs> 촬영은 유리가 다 하고요. 저는 편집을 다 합니다. 그리고 유룽이는 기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편집 프로그램은 처음에는 무료 어플인 블로를 쓰고 있었고 그 다음에 루마퓨전으로 넘어갔다가 이제 프리미어 프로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저는 사람들이 댓글로 저희 영상 때문에 힐링 받았다고 했을 때?
저도 제일 행복한 게 댓글 볼 때 너무 좋아요. 약간 소통하는 느낌? 커플 유튜브 하면서 힘든 점. 사실은 저희가 아직 그렇게 유명해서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고 이런 게 아니라서 딱히 없는 것 같아.
음.
첫 만남 다음으로 최다 질문이 저희 엠비티아이인데 저는 이에스에프제이고 셍이는 아이엔에프제이.
짜잔짜잔. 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
저는 이에스에프제이랑 아이에스에프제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셍이는 정말 확신의 아이엔에프제이. 약간 우스갯소리로 저는 E 중에 제일 I고 셍이는 I 중에 제일 E라고 말을 했거든요.
요새 친구들한테 저 I라고 하니까 놀라면서 거짓말 치지 말라고. 어떻게 네가 I냐고.
맞아. 엠비티아이 신뢰도 떨어졌다고 막 안 믿는다고.
난 정말 I인데.
유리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셍이가 편의점을 하게 된 계기, 두 분 다 고등학교 졸업 후 취업하신 건가요?
저희는 일단 둘 다 고등학교 졸업 후에 둘 다 취업을 했고, 저는 졸업 후에 파리바게뜨 제빵기사로 취업을 해가지고 일을 육 개월 정도 하다가 제대를 하고 파리바게뜨에 가서 일을 하다가 편의점을 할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좋은 자리가 빨리 나게 돼가지고 어쩌다 편의점을 빨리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는 쇼핑몰이 하고 싶어가지고 배우려고 엠디로 들어갔었어요.
<gasps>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맞는 것 같고 그렇다고 내가 내 쇼핑몰을 차리기에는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사무직을 알아보자 해서 들어가게 된 게 어쩌다가 통신 쪽이었어요. 거기서 전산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동거 계기, 어떻게 같이 삶을 선택하게 되었는지. 원래는 저 혼자 자취를 할 계획이었어요. 중학교 때부터 혼자 사는 삶을 꿈꿔왔고 항상 직방 이런 데 들어가면 월세 때문에 음, 안 되겠다 이러고 <laughs> 제가 중소기업 청년 전세 대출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이 집을 구하게 되었고
유리가 자취하니까 저도 거의 살다시피 드나들더라고요, 제가. <laughs> 아, 이럴 거면은 같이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제 생일을 기준으로 동거를 시작하자 이렇게 약속을 해놨는데, 그게 어쩌다 보니까 그 내년이 제가 불도저를 해가지고 그냥 바로 일월 일일 되자마자 같이 살자고 해버린 거예요, 제가. 근데 잘 한 것 같아요, 참.
음.
진짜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예민한 부분이네. <laughs> 예민한
잘 안 싸우세요? 다툴 때 어떻게 푸시나요? 일단 저희는 일 년 반 정도 만날 때까지는 정말 싸움을 안 했고, 근데 이제 동거를 시작하고 나서 거의 둘이 개죠.
진짜.
<laughs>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제 가치관에 있던 건데 이십 년을 넘게 같이 사는 가족들이랑도 싸우는데 서로 다른 환경에서 그만큼을 살다가 온 사람들끼리 갑자기 결혼을 해서 갑자기 같은 공간에 있으면 싸움이 안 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이 사람은 이 집에서 양말을 거꾸로 놔도 뭐라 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 집에 오면은 그게 아닌 거야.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싸우는 게 서로 이상한 이유로 싸워요. 서로 너무 배려해서 싸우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맞아요.
제 입장에서는 셍이가 요리를 해주면 고맙고 미안하니까 제가 하고 싶은데 딱 그것도 자기가 하겠다 이러면은 왜 그것까지 제가 하지?
음.
약간 이러면서 싸우는?
그러다 그렇게 싸움이 시작됐는데 거기서 이제 끝내야 되는 건데 계속 얘기하다 보면 답답해가지고 언성이 높아지잖아요.
<laughs>
거기서 좀 서운해가지고 와
음.
맞아.
네.
어떻게 푸냐가 저랑 세영이랑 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요. 세영이는 바로 저를 붙잡고 얘기해야 하는 스타일이고 <laughs> 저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제가 싸웠는데 바로 부딪히면 말로 진짜 팰 수 있어요. 그게 싫으니까 좀 다운시키고 말을 하고 싶은데 옆에서 자꾸 깔짝거리는 거지.
<laughs> 아, 짜증나.
<laughs> 저는 좀 자존심이 센 편이라서 생이가 먼저 굽히고 들어와 주죠.
음.
고맙죠.
그게 근데 당연한 거지.
음.
안 헤어질 거라면 그게 낫지.
음. 크게 싸운 거는 생이가 가출하는 적이 있는데 이거는 궁금하시면 다음 Q 앤 에이에서 풀어보는 걸로.
음.
결혼할 건지, 결혼은 언제 하세요?
저는 원래 만난 지 한 달 정도부터 결혼 생각이 있었어요. 예? 우리가 워낙에 어른스럽고 생각도 깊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귀여운 거라 저희 엄마 아빠를 챙기는 모습에 좀 감동을 받고 약간 사소한 거 있잖아요. 시- 제가 신경 안 쓰는 것들인데 유리는 항상 그걸 묵묵히 다 해주는 거? 그런 모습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동거를 딱 시작하고 유리의 본 모습을 보게 되니까 얘가 생각보다 엄청 똘똘하고 야무지고 딱 좋은 거예요. 성격도 잘 맞고 싸울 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무리 밉고 세게 싸워도 유리 없이 사는 건 도저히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해야겠다 생각했답니다.
<laughs> 누가 보면 우리 결혼한 줄 알겠다. <laughs> 저는 연애 상대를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거든요. 항상 결혼을 빨리 하고 싶었고 결혼하고 싶은 게 저랑 닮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세영이한테 애초에 관심이 생겼던 이유도 세영이 피드를 보는데 보통 남자애들은 지방에서 노는 게 다른데 생이는 막 롯데월드 가서 애들이 이렇게 들어줘서 자기 혼자 막 이러고 누워있고 베이킹한 사진 올라있고 되게 잘 놀고 사진 찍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여행 자주 다니고 그래서 어 이런 남자애랑 사귀면은 되게 잘 맞겠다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부터 결혼해도 괜찮겠다 싶었죠.
바보야.
바보는 나겠지. 생이가 결혼을 하겠다고 딱 다짐한 포인트가 진짜 어이없어요.
그게 <laughs> 그게 유리가 처음으로 자취를 시작했으니까 가구가 들어오잖아요. 조립해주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머릿속으로 아 저거 패션 후르츠 에이드 먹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유리가 음료수를 들고 오는데 패션 후르츠 에이드인 거예요. 들면서 저한테 웃으면서 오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이런 걸로 그러냐 하는데 저는 진짜 그게 최고의 거였답니다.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
최고로.
저희 만나게 된 계기는 망고빙수고 결혼을 <laughs> 결심한 계기는 패션후르츠 에이드라는 게 언제 원래는 삼 년 뒤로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청약 넣으려고 계획 중이라서 어, 결혼 생각은 있다는 거.
아니 <laughs> 음. 밀릴 것 같고 완전
다음은 유룽이 관련된 질문. 데려오게 된 계기. 원래는 결혼을 하면 데려오자, 그게 내년에 데려오자 이랬다가 임시보호부터 해보자 하려다가 가정분양을 알아보게 됐어요.
내년에 딱 좋... 네.
아, 여기다! 이러고 문의를 했는데 거기가 안동이었습니다.
안동까진 좋았는데 거기서 좀 몇 달 뒤에 데려오면 좋잖아요. 근데 유리가 다음날 데려왔잖아.
<laughs> 강아지 이름이 왜 유룽이죠? 제 별명이 율, 그리고 세영이의 웅자를 해서 율웅. 크리푸들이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유룽이 약간 누룽지 같은 이름이잖아요. 이 이름이 찰떡이다. 이 이름으로 데려야겠다고 얘가 태어나기도 전에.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너무나도 유룽이를 데려온 거지.
진짜 유룽이가 와버린 거야.
<laughs> 뭐야, 이 질문 뭐야? 유룽이 똥냄새 어때요?
어? 바로 싼 걸 맡으면 진짜 오!
유룽이 최애 간식 고구마.
고구마. <laughs>
키 차이.
저는 백팔십이입니다.
저는 백육십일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요. 두 분 다 옷을 잘 입으시는데 어디서 구매하시나요?
아잉.
아니에요. 둘 다 주로 인터넷 쇼핑몰에서 그냥 구매를 하는 편인데 저는 후기가 없으면 안 삽니다. 그리고 제 최애 쇼핑몰 세 가지가 슬로우앤 베이비베이비 두 개예요.
저는 너무 많아서 여기 다 띄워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율님 부산 가셨을 때 하얀 가방이랑 짧은 코트 정보 종류. 하얀 가방은 생이가 올해 생일 선물해 준 건데 정보 띄워두겠습니다.
음. 뿌용.
어디다? 어디다 띄울 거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율룽 삼시세끼 뭐 먹는지조차 다.
평일에는 간단히 요리해서 먹고요. 주말에는 약간 좀 근사한 거, 오래 걸리는 거 만들어서 먹고, 아니면 시켜 먹고, 가끔 부모님들이 요리해서 주시는 거 같이 해서 먹고 있습니다.
유룽이는 사료 먹습니다. 해먹은 음식 중에 베스트.
아무튼 닭고기 덮밥.
<laughs> 생님 요리 쪽 타고나신 건가? 율님 생일 때 케이크 해주고 꽃다발 손수한 거 보고 충격. Sweet boy.
충격까지요? 이게 사실 제가 제빵도 타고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실패하는 게 더 많거든요. 아마 사랑으로 이겨낸 것이 아닐까.
손재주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
일단 둘 다 손재주가 좋긴 한데 저는 제가 제빵 십 년 차이고 예체능은 올 A를 맞았고요. 체육은 F입니다.
<laughs> 생님 항상 베이킹 십 년, 어떻게 십 년 동안 베이킹을 하신 건지 궁금해.
저는 초등학교 때 엄마 너머로 배우고 학원도 다니다가 자격증도 한번 따고 대회도 한번 나갔다가 파리바게뜨 취직해서 근무도 했었답니다. 거짓말 아니었어요.
서로가 봤을 때 상대방의 가장 좋은 점.
저는 유리가 사소한 거 챙겨줄 텐데 샤워하고 나오면 옷이랑 속옷 챙겨주는 거랑 자기 전에 립밤 발라주는 거랑 자기 전에 약 챙겨주는 게 참 좋습니다.
생이가 세심하죠. 제가 뭘 말하면은 기억했다가 그거를 해주는 게 되게 감동이고, 근데 왜 자꾸 집안일은 까먹는지 모르겠어요. 두 분 천생연분이라 생각하세요?
네!
네. 생율의 꿈, 미래.
카페를 차리는 건데 거기서 유리랑 유룽이랑 같이 출퇴근하면서 빵 만들고 편집하면서 같이 그렇게 사는 게 제 진짜 꿈입니다.
이성 친구 어디까지 이해해주시는지.
음, 근데 둘 다 박스드는 없어가지고 <laughs> 그렇고 저는 약간 초반엔 좀 질투가 있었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렸을 때부터 만난 친구들이라면은 사귄다는 이유만으로 관계를 끊는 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라.
그 정도면 완전 불.
서로 극혐하는 잠버릇.
아, 저는 유리가 알람 오억 개 맞춰놓고 십 분마다 울리는데 울리면 영 점 오 초마다 끄는 것입니다.
저는 세영이가 자리 차지하는 거? 근데 둘 다 코 골거나 이 갈거나 이런 게 없어서 딱히?
셍율의 미래 이 세 이름은 무엇인가요?
낳을 생각이 없지만 낳는다면 남자는 유연, 여자는 세연, 유세윤. <laughs>
저도 낳을 생각은 없지만 윤슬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요. 윤슬. 어떻게 하면 생이님 같은 남자 만날 수 있어요?
음, 인스타 스토리에 맨날 망고빙수만 올린다면 가능할지도?
편의점 점주가 추천하는 지에스 꿀조합.
아샤추라고 빅 복숭아티에다가 에스프레소를 반 컵만 넣으시면 진짜 맛있고 진짜 잠 잘 깬대.
타투 의미, 율님 손가락 타투 유지력 어떤지. 타투 의미는 커플 타투를 하고 싶은데 결혼하면은 하기로 했거든요.
아직 좀 모르니까.
결혼하고 결혼하고서 네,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 유지력은 이렇습니다.
너 생각보다 앙큼하다.
생각보다 별로 안 번졌죠? 최다 질문하신 분도 있어요. 질문 개수가 <laughs> 열두 개를 질문을 해주셨는데 한 분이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냐 당신. <laughs> 퉁퉁퉁.
잠자기 전 루틴.
사랑해, 잘자, 뽀뽀. 음.
제 루틴은 항상 정해져 있어요. 화장품 바르고, 머리 빗고, 눈 기름샘 청소하고, 속눈썹 영양제 바르고, 비타민 먹고, 립밤 바르고, 핸드크림 바르고, 가끔 괄사로 마사지 해주고 이렇게 합니다. 율님 피부 너무 좋아서 기초세안품 소개. 이거는 카메라에 속으셨어요. 저는 피부가 좋진 않지만 기초세안품도 위에 띄워드릴게요. 구독자 애칭.
여러분, 이건 만 명이면 공개한다 그랬지? 빨리들 열일해.
어디에 거주하고 학교는?
저희는 경기도 일산에 살고 있고,
둘 다 대학교는 안 갔습니다. 나머지 여덟 개는 중복 질문이기 때문에 다른 답변에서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남자친구 저녁 선물 주고 싶은데 뭐 주는 게 좋을까요?
저희가 이미 늦어서 이미 저녁을 하셨으면 어쩌죠?
저는 지갑을 추천하고요. 왜냐면 지갑은 항상 지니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 애플워치라던가 패드라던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반려견 펠트 만드는 영상 찍어주세요.
음, 저희가
그런 거에 재능이 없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회가 된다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구독자 구백 명 달성 축하드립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이라는 사실에 뭔가 모르게 뿌듯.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천팔십 명이네요.
감회가 새롭다.
대박이다.
질문을 막차로 해주신 분이 계세요.
뿌뿌! 이거 원래 안 받는데 특별히 해준 거야. 뿌뿌!
<laughs> 영상에 나오는 오븐이랑 침구류 정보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룸투어 영상도 찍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오 분은
침구는?
<laughs>
룸투어는 어, 저희 집이
여기는 괜찮은데 저쪽 방이 참.
그냥 둘이 평생 사귀세요. 제발. 일주일에 한 번 올라오는 영상이 제 삶의 다.
결혼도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저희 평생 사귀기만 해야 하나요?
저 결혼, 결혼하고 싶은데. 자, 이렇게 저희 드디어 Q 앤 에이가 끝났고요.
저희가 첫 Q 앤 에이라서 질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답변을 드리고 싶어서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많이 대답을 했습니다.
다음 Q 앤 에이가 또 있다면 그땐 지루하지 않게 잘 해볼 자신 있고요.
여기까지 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셍율셍율. <laughs> 어, 율이 진짜 고생했다.
와, 고생했다.
<laughs> 이것도 꼭 넣어.
그냥 반말로 해야겠다. 나 반말 너무 편한데?
근데 양해는 구해야지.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떨, 제가 너무 떨려서 그러는데 반말로 해도 될까?
<laughs>
숑? 재미없을 것 같아, Q&A. 아니? 또 보여줄게. 유리 여기서 안녕하세요, 전 유리예요 해봐.
안녕하세요, 전 유리예요.
먼저 Q and A 답변을 해드릴게요.
먼저 Q and A 답변을 해드릴게요.